예, 오늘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2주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바울이 마게도니아에 가서 복음을 전가할 때에 귀신 들려서 점치는 여자아이를 예수 이름으로 쫓아줬던 그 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원수 마귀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영혼들입니다. 반대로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인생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사는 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바울이 고난을 당했죠. 근데 그 고난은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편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살다 보면 고난을 당할 때가 있는데 그 고난을 꼭 나쁘게만 해석하지 말고 내게 오는 여러 가지 고난들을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바라본다면 때로는 가난도, 때로는 고난도, 때로는 힘든 일도, 때로는 질병도, 때로는 물질 없음도 우리에게 다 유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이 중심을 가지고 살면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이기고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더하여서 이 사건을 가지고 옥에 갇혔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하죠? 감사하며 찬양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옥문을 흔들고 지진을 일으켜서 그 감옥문을 열고 착고가 풀려지게 하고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그 이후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는 메시지가 있다면 복음의 능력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이 얼마나 위대하고 능력이 있는가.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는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세상 사람 가진 것 자꾸 추구하고 세상의 연락을 좋아하고 이럴 때 있지만 그거는 우리의 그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붙들고 이 세대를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요. 세상과 비교해서 여러분을 부족하다라고 말하지 말고 세상과 비교해서 여러분이 탁월함을 발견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로 한번 비추어 보자는 거죠. 자, 첫 번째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 한번 볼까요? 첫째 읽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복음은 사망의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는 능력이다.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복음이 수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걸 볼 수 있어요. 제일 먼저 살려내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 간수입니다. 간수는 왜 죽으려고 할까요? 그 당시에는 말이죠, 죄수가 도망치면 그 책임을 간수가 졌거든요. 죄수가 다 도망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나는 죽었구나, 그 자살하려고 한 거죠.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때 스탑, 안 도망갔다. 그래서 그 간수가요, 살게 되지 않습니까?
간수만 사는 게 아닙니다. 간수가 자기 집에 가서 자기 온 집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을 때리라고 잡아가둔 상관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요, 죽어야 됩니다. 근데 바울이 살립니다. 고대 문헌에 하면 말이죠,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때리면요, 두 가지 있습니다. 재산을 몰수하고 그 사람을 죽이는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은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로마 시민권자를 죄도 없이 때리면요, 그 때린 사람의 책임자를 재산을 몰수해버리고요, 심한 경우에는 그를 사형시켜버립니다. 그만큼 무서운 게 로마 시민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문제를 삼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려내는가. 만약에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는 사람이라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다 죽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복음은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을 한번 보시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뭐를 준다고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저 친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면 저 친구들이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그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첫 번째 진리가 그것입니다. 바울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망의 어두움 가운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다 살려내는 능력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을 왜 마게도냐에 보냅니까? 살리려고요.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 왜 이 땅에 우리를 두셨나요? 우리를 왜 남해 땅에, 우리를 왜 노량 땅에, 우리를 왜 이 하동 땅에, 우리를 왜 이 진교 땅에 두셨나요? 우리를 왜 진주 땅에 두셨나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죽은 자를 뭐하라고요? 살려내라고요. 믿으시는 분은 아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을 가지고요, 여러분, 아, 나를 왜 이 땅에 두셨는가? 나를 왜 여기에 살게 하셨는가? 거기에 우리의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안테나를 이상한 데다 높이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보고 뭐라 하는가? 그런 데다 안테나를 높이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거기에 안테나를 높입니다. 진짜 중요한 안테나는 하나님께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중심을 봐야 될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이 저 목사를 통해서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여기에 여러분이 안테나를 높이셔야 돼요. 그래야만 전파가 잡힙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선명한 메시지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메시지가 뭡니까? 복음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사망에 있는 자에게 빛을 비추는 생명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빛을 우리가 받았고요, 우리 이제 이 빛을 전해주는 자가 된다는 것이. 12월 21일 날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군수님도 오시고 군의원도 오시고, 얼마 전에 누구한테 전화를 받았더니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확정되었어요. 뭐가요? 군수님 오시는 게 확정됐고요, 군의원 오는 게 확정됐고, 뭐 오시는 분이 확정됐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은 그들을 보내실까요? 간단합니다. 사망의 그늘에 하는 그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입니다. 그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이 나라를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을 전도해야 돼요. 그 이 자리에 앉혀놓아야 돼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메시지라 그런 뜻입니다. 12월 21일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왜? 복음이 생명이니까. 복음은 생명의 씨니까. 씨가 떨어지면 당연히 열매 맺는 게 당연하죠. 저는 이게 들판을 가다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싹 뭐 이렇게 추수를 했어요. 그 다음날 가보면요, 막 파릇파릇한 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도대체 저 어디서 저런 것들이 올라오는가? 여러분, 잡초가 말이죠, 어디서 날라온지 모르지만 땅에 떨어지는 순간에요, 그게 쫙 올라와서 그게 새싹이 되고 파릇파릇해지는 그런 현상을 보면서, 와, 진짜 생명은 위대하다. 생명의 씨는 정말 위대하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도 마찬가지죠. 그 예수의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만 누리고 나 혼자서 끝나버리면 그거는 죽은 씨죠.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그 씨를 흩트려서 수많은 사람이 함께 살아난다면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는 진짜인 거죠. 우리 안에 있는 이 복음의 씨가 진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12월 21일에 혼자 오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수많은 전도하는 사람들 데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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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우리가 함께 생명의 말씀을 들어서 어둠 가운데 있는 그들이, 사망의 어둠 그늘에 갇힌 그들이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나는 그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은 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 가서 다 살려내요. 간수도 살려내고 간수의 집안의 사람도 살려내고 상관들도 살려내고 다 살려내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가는 데마다 살아있는 것도 죽여버리면 그건 문제가 되지만 죽은 걸 살려내는 것은 기쁨이죠. 여러분, 이번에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이 살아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 한번 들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복음은 사람의 차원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능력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탁월한 복음의 능력 차원이 다른 삶을 보게 되죠. 간수가 말이죠, 지금까지 자기가 만났던 사람하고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람을 보게 된 거죠. 보통은 죄수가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이야기가 뭘까요? 여러분 뭐 감옥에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마찬가지고 제일 먼저 가면 무슨 이야기부터 할 것 같습니까? 내 억울하다 이러지 않겠어요? 그죠?
뭐 도둑놈도 억울하고 하여튼 다 억울해. 내가 억울하게 잡혀온 거예요. 나는 잡혀올 사람이 아닌데 잡혀왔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구 때문에 내가 여기 와 있다라고 막 자기 부모 원망하고 뭐 자식 원망하고 그런 데가 가득한 것이 감옥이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게 아닌 거예요. 들어와서 매를 맞고 터진 그 피나는 몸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간수가 차원이 다른 생애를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이 간수가요, 죄수들이 도망을 안 갔어요. 그걸로 끝난 거죠 뭐. 아, 살았다, 다행이다. 근데 오늘은요, 이 죄수가 놀라운 질문을 던집니다. 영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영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냥 죄수들이 있다가 도망 안 가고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다행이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뜬금없는 질문 하나 툭 던지죠. 뭐 질문 던집니까? 선생님이요, 내가 어떻게 해야 뭘 받으리까? 구원을. 영적인 영역으로 넘어가고 있죠. 뭘 본 겁니까? 차원이 다른 삶을 본 것입니다. 아, 이런 세상적인 차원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차원과 또 다른 차원이 있네. 영적인 것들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영적이고 본질적인 질문을 마음에 던지게 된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모든 인간은 그런 마음이 본질적으로 있는 거예요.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다. 깨닫든지 못 깨닫든지요, 모든 인간들은 짐승하고 다르게, 동물하고 다르게 그 마음의 본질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영혼의 문제에 영원의 문제, 이런 것에 지금 관심을 갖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겠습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차원을 끌어올립니다. 세상의 차원에서 한 차원 높은 생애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까, 이런 차원으로 살던 내가 한 차원 더 높은 거, 나의 이 본질적인 이 죄악의 문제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진짜 평안을 누리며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다른 삶을 살아낼까 하는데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툭 던지는 질문이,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으리까? 이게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 있는 인생의 사람들이 던지는 질문은 영적인 질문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리까? 하나님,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까? 하나님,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뭘 원하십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차원이 낮아요. 그래서 내 눈에 부딪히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저 그것 가지고 씨름한다고요.
저걸 잡아 죽여야 될 텐데. 뭐 이게 우리의 뭐 최고의 관심이에요. 저걸 잡아 죽여야 될 텐데, 복수해야 될 텐데, 저걸 뭐 어쨌든 확 막 이런 거예요, 우리는. 근데 여러분, 차원이 높은 성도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 이 일을 통하여 나에게 뭘 말씀하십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지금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도대체 왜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셨습니까? 뭐 이러면서 한 차원 좀 높은 차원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게 복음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합시다. 예수님 믿으세요? 그 예수 믿는 예수가 여러분에게 무슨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세요? 사도 바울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요, 그를 가만히 있게 하지 않았고요, 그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전을 던진 거예요. 이 세상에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를 고민하는 차원 낮은 그런 삶을 살아가던 그 사람에게 사도 바울은 질문을 던지게 만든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있는 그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형제들이여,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마지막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하나 있어야 돼요. 야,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냐? 뜬금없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사도 바울이 보여줬던 차원 높은 삶에 대한 질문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해요. 만나서 여러 가지 교제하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쭉 할 때 그들이 나한테 던질 질문이 없어요. 왜? 자기들이 볼 때는 자기들이나 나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똑같이 자식 이야기하죠. 똑같이 뭐 대학 어디 들어갔는데 이야기하죠. 주식 샀는데 주식이 얼마나 올랐는지 이야기하죠. 세상 사람들이나 나나 뭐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뭐, 아, 내가 진짜 그 인간 그것 때문에 못 살겠다 뭐 이러고, 그 신랑 남편 뭐 이야기 실컷하고 뭐, 뭐 똑같은 이야기 뭐 별로 뭐 다를 바, 거기에 무슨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질문이 들어올 수 있겠어요? 근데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뭔가 좀 달라요. 야, 쟤 좀 이상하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러다가 툭 던지는 질문 하나. 야, 도대체 너 왜 그러냐? 너에게 있는 그 예수는 누구냐? 나 좀 궁금하다. 아, 이런 질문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그리스도인들로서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아닐까요? 사도 바울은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차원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 하나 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33절과 34절을 봐요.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였다. 자신이 때렸어요.
때린 그 사람의 상처를 자신이 치유해줘요. 회복이죠. 막힘의 뚫어짐이죠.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니까 차원이 탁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좀 차원을 한번 올려보실래요? 우리의 차원을 이런 차원이 아니라 좀 한 단계 한번 올려보실래요? 부부 관계 속에서, 부모와 자식 관계 속에서, 성도와 성도의 관계 속에서, 동역자들의 관계 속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차원을 하나 탁 올려볼래요? 그럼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그와 온 가족이 구원을 받고 음식을 먹으면서 크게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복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을 이렇게 가르치는 두 번째 진리는 이것이에요. 복음의 능력이 뭐냐? 우리의 삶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가정이 자신들과는 다른 차원의 가정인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들의 사업이 세상 사람들의 사업과 다른 차원이 드러나는 거죠. 우리의 인격으로 나오는 말이 세상 사람들의 말과는 좀 차원이 다른 고급스러운 차원이 되는 거죠. 그때 사람들은 말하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냐? 어떻게 하면 너처럼 될 수 있겠느냐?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19장 8절 한번 보실래요? 잘 아는 이야기 아닙니까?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라. 오해하지 마십시오. 삭개오가 이렇게 자기 재산을 팔았기 때문에 구원이 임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보신 거는 뭔가 변화입니다. 아, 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나 만난 이후에 이렇게 삶이 바뀌었네. 그게 진짜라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차원이 달라지는 거죠. 사람을 대하는 차원, 말하는 차원, 삶의 모든 차원들이 저 세상 사람들과 좀 달라야 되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거는 뭐 일반적인 우리 차원이죠. 거기서 한가운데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고 왜 이렇게 나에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도대체 이를 통하여 뭘 원하시는지 끊임없는 질문을 하나님께 던질 수 있는 차원. 오늘도 여러분, 한 가지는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하나님, 저 말씀을 왜 나에게 듣게 하십니까? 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여기 있어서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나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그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아, 하나님이 차원을 좀 높이라는구나. 복음의 능력으로 좀 살기를 원하는구나. 그런 메시지를 듣는다면 여러분의 삶은 오늘부터 당장 바뀝니다.
예, 두고두고 바뀌는 게 아니에요. 깨닫는 순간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달라진 차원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질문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선생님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런 질문들이 세상으로부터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려지도록 만드는 것. 너무나 매력적인 교회요, 매력적인 성도의 모습이죠. 자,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음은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게 하는 능력이다. 자, 오늘 성경 보면 바울이 죄 없이 갇혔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상관들이 풀어주려고 하잖아요. 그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로마 백성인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인데 너희들이 때리더니 이제는 가라고, 너희들이 직접 와서 나를 데려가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바울이 감옥에 들어갈 때 자기가 로마 시민권인 걸 밝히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뭔가 하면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말하는 거죠. 목적이 이루어졌고 그때부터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다. 너희들이 와서 나를 데려가라. 이런 어떤 대단한 영적 자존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세상에 기죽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힘이 없어서, 사도 바울이 쪼달아서 그 감옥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자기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하늘나라 시민권에 대한 자존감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 어디 가든지 간에 그런 선포를 이렇게 해요. 사도행전 26장 29절에 보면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아니라. 수많은 왕들 앞에서, 권세자들 앞에서 바울은 죄수복을 입고 이렇게 묶여 있었지만 이거 묶인 것 외에는 당신들이 나와 같기를 원한다라고 소리를 쳤어요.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의 자존감이에요. 영적 자존감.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에 기죽어 사는 인생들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요, 사람들에게 멸시 천대받는 그것이 나의 부끄러움이 아니라 그런 뜻이에요. 우리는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세상 사람이 우리를 욕해도 우리는 두 발을 딛고요, 강하고 담대하고 당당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그 말입니다. 가난해도 힘들어도 어려워도 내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 예수님 때문에, 하늘나라 시민권 때문에 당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정도의 당당함을 보이는데 하늘나라 시민권을 갖고 있다면 얼마나 당당할까요? 사도 바울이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로마 시민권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자기에게 있는 하늘나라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막 자존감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 너희들이 나에게 와서 데려가라 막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요, 너무 세상에서 기죽어 가지고 마치 죄를 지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합당치 않습니다. 예수 믿는 게 뭐 죄입니까? 예수 믿는 게 뭐 잘못한 겁니까? 예수 믿는 게 뭐 바보 같은 일입니까? 예수 믿는 게 세상에 쪼다 같은 일입니까? 왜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 기죽어 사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고요. 우리는 오늘 밤 죽으면 들어갈 영원한 천국이 있는 사람들이고요. 로마 시민권보다 위대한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좀 더 여러분 세상 앞에서 당당해졌으면 좋겠어요. 소유로 인하여 당당해지라는 말이 아니라 소유가 있고 없고 그거와 상관없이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우리는 자랑하고 담대해지고 당당해지는 거예요. 어쩌면 모르겠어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빛은 뭐 대단한 것을 소유해서 빛나는 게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 아, 저 사람은 건들면 안 돼. 저 사람 우리가 건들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저 사람 뒤에는 하나님이 계셔. 예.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진짜 믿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등 뒤에 하나님이 계세요? 예. 그게 우리의 자존감이에요. 사도 바울이 어디에 가든지 간에 드러낼 수 있는 영적 자존감. 내 뒤에 하나님 계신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신다. 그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도 찬송할 수 있고 자신 보고 나가라고 하는 사람들 앞에 너가 와서 나를 데려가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자존감, 이런 거 엄청난 거죠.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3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누구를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 좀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우리의 생각 속에 뭐가 들었는가? 예수를 좀 깊이 생각. 어떨 때요? 여러분 진짜 힘들 때, 여러분 진짜 속상할 때, 여러분의 힘으로 뭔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봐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같이 여겨질 때, 그때 우리는 누구를 생각하자고요? 예수를 깊이 생각합니다. 그 안에서 놀라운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사람 생각하고 사람이 나한테 한 말 생각하고 내가 있는 그 형편과 처지를 계속 묵상하면 답이 없습니다. 돌고 돕니다. 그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 예수를 통해서. 뭘 하든지 간에 이기게 하든지 용서하게 하든지 뛰어넘게 하든지 아니면 십자가 지게 만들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우셔서 나를 존귀하게 하든지, 사랑하는 성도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제가 분명히 장담할 수 있는 한 가지 있습니다. 내가 깊은 수렁에 빠지면 빠질수록 하나님은 나를 그 수렁에서 건져 올리셔서 나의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처한 환경 속에서 여러분이 믿어야 될 믿음이 이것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결국 여러분은요, 영적 자존감을 좀 가지세요. 세상 것과 비교해가지고 아니 나는 저 사람은 이런데 나는 이렇고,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이 없는 걸 여러분이 갖고 있다고요. 그들이 갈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이 갖고 있다고요. 천국은요, 상상만 해도 아름다운 것 아닙니까? 그걸 여러분이 갖고 있다고요. 근데 우리는요, 별로 그거를 그렇게 뭐 대단치 않게 생각을, 대단치 않게. 저는 여러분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요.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그렇게 별로 대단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시시한 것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희와 여러분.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까요? 한 번씩 툭툭 여러분 고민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나 진짜 예수 믿고 살아가는 거 맞을까? 그 고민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속에서 답이 보여요. 복음의 능력이 뭘까요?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을 생명의 빛으로 살려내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뭘까요? 차원이 이런 낮은 차원이 아니라 좀 더 고상하고 높은 차원으로 나를 끌어올리는 힘이에요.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영적 자존감을 가지고 살게 만든다고요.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는요, 저 문을 나갈 때 어깨 힘 좀 주고, 그러면서 물론 겸손하긴 하겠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과 비교해서 여러분을 형편없는 사람으로 여기지 마시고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오히려 우리는 더욱더 많은 것을 가진 자라는 사실을 가지고 세상이 볼 때 망하는 자 같으나 우리는 살아있는 자요, 생명을 가진 자요, 능력 있는 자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면서 이번 한 주간 남아있는 시간에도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다가 당당하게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